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30분 동안 몸 전신을 개운하게 풀어주는 요가입니다. 양발 뒤꿈치 회음부 같은 선상에 맞춰서 앉아주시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얹어줍니다. 척추는 위로 길게, 턱끝은 쇄골을 향해 붙여주세요. 가능하면 모든 호흡은 코로 마셔주고 코로 내쉬어봅니다. 깊은 호흡, 마셔주고 내쉬어주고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시선 배꼽, 오른쪽으로 목 돌려주기부터 시작합니다. 귀가 어깨를 스칠 듯이 동서남북 네 점을 최대한 커다랗게 연결시키세요. 오른쪽으로 세 바퀴, 세 바퀴 돌려낸 분들은 왼쪽으로 세 바퀴, 조금이라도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그 자리 잠시 머무르면서 깊게 숨도 한번 쉬어보고 세 바퀴 다 돌려낸 분들은 배꼽 바라보며 도리도리 하듯이 좌우로 움직이고 시선 배꼽, 두 손을 깍지 껴 머리 위로 기지개 켜듯이 손을 쭉 뻗어 올리세요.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크게 돌리고 왼쪽으로 몸통 비틀기.
가슴과 명치를 살짝 들어 올리셔야 돼요. 반대로 시선도 가슴이 열리는 만큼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숨 쉬고 중앙으로. 다시 손을 깍지 껴 머리 위로 길게 기지개. 내쉬는 숨에 팔 크게 돌리며 오른쪽으로 먼저 트위스트. 가슴과 명치 살짝 드세요. 반대로 왼쪽으로 휙. 가슴 들고 시선 멀리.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다시 손을 깍지 껴 머리 위로 길게 기지개. 내쉬는 숨에 바깥쪽으로 크게 돌리며 왼손 바닥, 오른손 귀 옆으로 늘립니다. 오른손 끝을 최대한 길게 늘리세요. 숨 쉬고 올라와서 반대로 왼손 늘릴 수 있는 대로 멀리 늘려요. 올라와서 중앙으로. 다시 손 깍지 껴 머리 위로 기지개. 가슴을 들어주면서 손을 뒤쪽으로 미세요. 내쉬는 숨 손 풀며 왼손 귀 옆으로 늘릴게요. 오른 팔꿈치 매트 붙일 수 있으면 바로 붙여줘요. 올라와서 반대로 왼 팔꿈치 내리고 오른손 귀 옆으로 늘립니다. 숨 쉬고 마시는 숨 올라와서 숨 내쉬며 중앙으로. 다리를 앞쪽으로 펼쳐내 엉덩이 들썩들썩. 발가락 한번 꼼지락 꼼지락. 주먹도 쥐고 펴내고. 골반 넓이 열어서 다리 안쪽으로 모았다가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발끝 길게 늘려서 앞쪽에서 반원 한번 그리세요.
발끝 강하게 당겨서 뒤쪽에서 반원. 동그라미도 크게 그리고 다시 다리 안으로 모아옵니다. 마시는 숨에 손을 머리 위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앞으로 정굴. 정강이 사이로 얼굴 묻을 수 있는 분들은 빠르게 얼굴 묻어내고 상체를 숙이기 힘든 분들은 무릎을 많이 굽히세요. 손으로 발 잡기가 힘든 분들은 정강이 바깥쪽이나 혹은 엉덩이 옆쪽에 손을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갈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숨 손 풀어서 다리 크로스. 테이블 포즈로 바로 넘어갈게요. 손가락 방향이 무릎 쪽을 향해 바꿔주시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한번 보낼 수 있는 대로 밀착. 근데 손목 안쪽으로 좀 자극이 강한 분들은 살짝만 가도 돼요. 모양 유지하며 중앙으로 마시는 숨에 척추 열어내며 시선 천장, 내쉬는 숨에 등 동그랗게 시선 배꼽, 마시는 숨에 열어주고 내쉬는 숨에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한 번 더 숨 마시며 가슴 활짝 시선 멀리, 숨 내쉬며 등 동그랗게 시선 배꼽. 마시는 숨 척추 중립, 다시 한번 엉덩이 뒤꿈치에 붙였다가 손가락 방향 앞을 향해 바꾸세요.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넘어갑니다. 손바닥부터 꼬리뼈까지 대각선으로 길게 뻗어내고 다리를 펴내기 힘든 분들은 무릎을 많이 굽혀요. 그리고 뒤꿈치도 높게 들어 올리세요. 타이트한 다리 뒷면 한번 스트레칭 시켜주고 숨 마시며 오른 다리 앞으로 왼무릎 바닥, 발등 바닥. 상체에 올라오며 왼손이 밑으로 들어오도록 손을 두 바퀴 꼬아볼게요. 손끝을 머리 뒤쪽으로 보내며 그릴 수 있는 대로 후굴, 시선 손끝.
왼쪽 허벅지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더 내리셔야 돼요. 숨은 부드럽게. 손 모양 유지하면서 척추 중립, 왼발 끝 세우고 무릎 띄우고 전사 2번 하듯이 뒤꿈치 안으로 누르고 상체 앞으로 숙여보세요. 내 상체가 오른 다리 안쪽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고관절이 활짝 열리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허벅지에 힘 단단히 쓰세요. 손 모양 유지하며 상체 들고 왼발 끝 당기며 스칸다사나. 왼쪽을 바라보며 앉습니다. 지금 손 모양을 유지하기가 힘든 분들은 손 풀어서 바닥에 짚은 상태로 스칸다사나 혹은 가슴 앞에 합장한 상태로 스칸다사나 다 좋습니다. 손 풀어서 바닥 짚고 다리 교체할게요. 왼쪽을 바라보며 로우 런지, 상체 올라오고 오른팔을 아래로 왼팔을 위로 다시 손 두 바퀴. 골반 눌러주며 손끝을 머리 뒤쪽으로 보낼게요. 괜찮다면 시선 손끝 따라가고 혹시 목이 너무 불편하다면 시선 정면이나 앞쪽 천장 바라봅니다. 부드럽게 호흡하세요. 골반 누르고 숨 쉬고 척추 세우며 시선 정면, 오른발끝 세우고 무릎 띄우고 뒤꿈치 안으로 누르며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엉덩이를 낮출 수 있으면 조금만 더 낮추셔야 돼요. 지금 너무 높아요. 전사 2번 하듯이 엉덩이 좀 더 낮추세요. 상체 up, 오른 발끝 당겨주며 스칸다사나. 손 모양을 유지하기가 힘들다면 손을 풀어서 매트로 짚으셔도 돼요. 발끝 한 번만 더 당겨볼까요? 손 풀어서 매트 짚고 중앙으로 손 짚어내며 두 다리 다 펼 거예요. 발가락을 45도 안쪽으로 돌려서 다리 바깥쪽으로 자극이 들어오도록 잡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줘요. 오른손 왼 발목, 왼손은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쭉 펼쳐요.
고개를 왼팔 안쪽으로 집어넣으며 시선 천장. 팔도 더 늘리고 몸통도 더 비틀고 시선 제자리. 오른손을 귀 옆 대각선으로 멀리 뻗고 왼손으로 오른발목 잡으며 트위스트. 고개를 쏙 집어넣으세요. 트위스트는 숨 참기가 쉬우니까 부드럽게 호흡하는 데 집중합니다. 고개 제자리. 두 손 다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펼쳐줘요. 정수리를 다리 안쪽으로 조금씩 집어넣으며 양손을 바깥쪽으로 활짝 열었다가 발바닥과 복부로 균형 잡고 두 손 등 뒤로 돌려 깍지. 깍지 낀 손바닥 사이는 열어주시고 힘을 풀었을 때의 등 뒷면, 어깨에 어떤 느낌이 들어오나 잘 살펴보세요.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양손 매트, 뒤꿈치 안으로 45도 누르며 가슴 앞 협장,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주면서 엉덩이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혹은 좌우로 왔다 갔다. 엉덩이 들어주면서 다리 모아 올라오세요. 마시는 숨에 손을 머리 위로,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 잡으며 몸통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 부드럽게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반대로 골반을 많이 밀어줘야 돼요. 마시는 숨 올라와서 내쉬는 숨 다시 한번 왼쪽으로 기울이세요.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더 밀어요. 마시는 숨 올라와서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호흡이 멈춰질 확률이 커요. 숨 부드럽게. 마시는 숨 올라와서 숨 내쉬며 손 풀고 손으로 골반을 앞쪽으로 막 밀어보세요. 고개 떨구지 말고 시선 앞쪽 천장 응시합니다. 숨 마시며 골반 앞으로 한 번만 더 미세요. 상체 앞으로 숙여주며 손으로 발목 뒷부분 잡아 상체와 하체 밀착. 마시는 숨 고개 들며 양손바닥 플랭크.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겨 발을 겹쳐주세요. 왼손 천장, 사이드 플랭크. 엉덩이 조금 더 들어요. 왼다리를 오른 무릎 뒤편에 넘기며 후굴. 시선 왼쪽 손끝 따라가요. 마시는 숨 플랭크. 다리 왼쪽으로 넘기며 오른발을 왼발 위에 올리고 오른손 천장 갑니다. 살짝 곡선 그리도록 엉덩이 들어 올려요. 오른발 왼무릎 뒤편에 내리며 후굴. 척추 각 크게 가져가 보세요. 골반 한 번 더 밀어줄게요. 숨 마시며 플랭크. 차투랑가 하듯이 바닥에 엎드리고 발등 매트 부장가사나. 괜찮다면 고개 뒤로 완전히 툭. 손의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발끝을 뒤로도 밀어보고 골반을 바닥으로 무겁게 눌러도 보세요. 괜찮으면 두 다리 접어서 90도까지만. 발바닥이 머리에 닿으면 안 돼요. 허벅지와 종아리 각도 90도. 골반 바닥 쪽으로 힘 풀어서 무겁게 누르세요.
다리 제자리, 배꼽바닥, 가슴바닥, 시선바닥. 오른손을 오른쪽으로, 왼손으로 매트 밀며 몸 오른쪽에 세우고 괜찮으면 두 다리 다 무릎을 세우세요. 오른쪽 어깨 앞선 자극 괜찮다면 왼손 뒤로 돌려 깍지 껴내거나 손등을 허리에 감쌉니다. 왼손 제자리, 척추 제자리, 다리 제자리. 왼손 왼쪽으로, 오른손으로 매트 밀며 내 몸 매트 왼쪽 끝에 세우기요. 오른다리 무릎 세우고 괜찮으면 왼다리도 세워요. 여기까지도 괜찮다 하는 분들은 오른손 뒤로 돌려 두 손을 깍지 껴내거나 깍지 안 껴줘도 괜찮아요. 오른손등을 허리 뒤로 감아 몸통을 천장 쪽으로 뒤집습니다. 최대한 뒤집으세요. 오른손 제자리, 다리 제자리, 척추 제자리. 엉덩이 한번 좌우로, 두 손은 열십자. 그대로 오른다리 들어서 왼쪽으로 한번 쭉 보내보세요. 척추 트위스트. 오른다리 제자리, 왼다리 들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쭉 뻗어요. 왼다리 제자리로. 엉덩이 다시 한번 좌우로 움직여주고 무릎도 접어보고 무릎 접은 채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그대로 천장 바라보며 눕습니다. 다시 한번 두 다리 무릎 세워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중앙에서 오른 발목 왼무릎 위로 손으로 왼쪽 정강이 잡아 엉덩이 스트레칭.
가슴 쪽으로 쫙 당겨요. 다리 모양 유지하면서 왼다리만 천장으로. 손으로 발 잡을 수 있는데 아무데나 잡아 상체 쪽으로 당겨올게요. 살짝 힘 풀며 오른 허벅지가 위로 오도록 소머리 자세. 무릎을 같은 선상에 맞추세요. 가슴 쪽으로 당겨올 수 있으면 조금 당겨와요. 다리 풀어주며 왼발목 오른 무릎 위로, 손으로 오른쪽 정강이 잡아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턱 들리신 분들은 턱 내려요. 오른다리 펼쳐서 천장으로 발끝 당기며 상체 쪽으로 밀착. 손은 아무데나 잡아도 괜찮아요. 편안한 데 잡으세요. 왼다리가 위로 올라오도록 소머리 자세. 최대한 무릎을 같은 선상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턱은 내리고. 다리 풀어내며 양 무릎 다 가슴 쪽으로 밀착. 손으로 발날 바깥쪽 잡아 해피 베이비. 양 무릎은 가슴 옆쪽 매트를 향해 내려주세요. 그대로 발바닥 붙여 나비 자세. 손으로 쭉 당겼다가 풀어주며 멀리 기지개. 한 다리씩 쭉쭉 늘려볼게요. 왼다리 들어주며 트위스트. 제자리로 오른다리 들어주며 트위스트.
제자리로. 다시 한번 손끝 발끝 길게 늘리고 손발 탈탈탈탈 털어주고 잼잼하듯이 주먹 쥐었다가 펴냈다가 손가락 하나씩 하나씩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뒤로 젖혀주세요. 몸 구석구석 충분히 풀어내셨다면 손을 엉덩이 옆쪽으로 내려냅니다. 눈은 꼭 감아주세요. 코로 깊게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몸의 힘 완전히 풀어냅니다. 사바아사나. 배가 크게 부풀도록 깊은 숨을 쉬어줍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여주고 손목, 발목을 움직여주세요. 손끝, 발끝으로 가볍게 박수. 손목 안쪽, 손등 박수. 손끝, 발끝 멀리 늘려내며 기지개 켜냅니다.
다시 한번 깊은 호흡하고 충분히 호흡하셨다면 롤링으로 자리에 앉습니다. 오른 발날 바깥쪽 왼쪽 허벅지 안쪽, 왼다리 오른 허벅지 안쪽 깊숙이. 가부좌가 힘든 분들은 편하게 앉으셔도 돼요. 상체를 앞으로 숙여 이마가 매트에 닿을 때까지 손은 등 뒤로 돌려 손목을 잡아 어깨를 열어냅니다. 자세를 유지하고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손을 풀어 무릎 위에 얹고 깊은 호흡하며 이 상태 그대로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